누가 청소할 거예요? 누가 청소할 거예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오늘 청소는 안산시흥지방의 청소. 끝나고 나서 청소 분명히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성적을 발표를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우리 체육국장 우리 고광석 목사님이 점수 발표를 지금 집계를 하고 있으니까, 집계하는 동안에 추첨을 하겠습니다. 추첨. 자, 추첨을 하는데 여기 제 옆에 컴퓨터 모니터가 두 대 있는데 신형입니다. 이거는 테레비, 인터넷까지 다 되는 모니터입니다. 자, 회장님. 네. 자, 두 장입니다. 두 장. 예. 섞어서 밑에서 뽑고 위에서 뽑고. 자, 한 장씩, 한 장씩. 광명지방의 양민희 사모 나오세요. 예, 전달해 주세요. 안산시흥지방 박필구 사부. 박필구. 다음에 요거 할까요? 요거? 네. 이거 받을 사람 한번 손 들어봐. 이거 받기로 하는 사람 손 들어봐. 뭔지 몰라요. 3명. 자, 추첨하겠습니다. 뭔지 몰라요. 자, 회장님이 3개. 3개. 하나씩 뽑으세요. 한 번에 3개를 뽑지 말고. 하나씩. 자, 경기 제1지방 이종욱 사모. 사모님이 안 되네. 이종욱 사모. 이종욱 사모가 나와, 사모가 왜 아니고? 사모 가면 이종욱 사모 갔어요? 갔으면 안 줘요.
네, 알았어요. 다음 시흥 안산지방의 김현진 전도사. 자, 이게 뭐냐면은 이어폰. 이게 비싼 거예요. 작아도 비싼 거야. 작아도. 작아도. 이거 뭐 짜고 치나 봐. 안산 시흥지방에 누가 얘기해? 이름을 너무 조그맣게 써서 안 보여요. 안경 써야 돼. 박은영 전도사. 저기 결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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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 서봐. 작년에 우리 전도사님이 테레비를 타갔어. 테레비를.